잠깐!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로 이메일까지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 200장을 전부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꼭 눌러주세요. 짜는! 자, welcome my friend. 안녕하세요, 재넌입니다. 자, 오늘은 인사하시게요? 어차피 님 몰라. 오늘은 저희가 무엇을 하냐면, 자, 여기 이 페페로쉐가 118개 있습니다. 저번에 제가 이제 여자친구한테 이제 목욕, 이 초콜릿으로 목욕을 했거든요. 자, 일단 이거를 저희가 토너먼트식으로 먹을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돌아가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다. 배가 고픈 상태에서 이 초콜릿을 먹다 보니까 되게 맛있어. 자, 어쨌든 두 번째. 자, 세 개. 네 개. 자, <clears throat> 저는 7개. 질려. 자, 9개. 야!
야, 대박이다.
벌써 못 먹으면 안 돼! 10개. 왜 불어먹고 있지?
나 그거 밥 5공기야.
10개!
아, 재밌었다.
아직 안 끝났는데. <laughs> 먹고 싶니? 와카타. 12개. 13개. 아, 당뇨병 걸리는데?
근데 이거 너무 단데?
14개.
<laughs> 사망하셨네. <laughs> 아.
맛있지?
맛있어. 맛있어. 진짜 배불러. 이거 어떡하냐?
나도 몰라. 먹어야 돼.
<laughs> 진짜 어떡하냐?
자, 가위바위보. 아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!
아.
야, 이거 너무 힘들어. 가위바위보. 아!
야, 진짜 이거 뭔 것 같아.
아니, 심장까지 찜득거리는 것 같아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아! 빠라바바바바 빠라바바바바.
야, 이거 심장 거미.
이 자식, 이 정도 가지고 포기할 사람이야?
아니야.
나였으면 포기했는데 대단하고.
대단한데?
가위바위보! 아! 야!
남자 슈.
야, 말하다가 나올 뻔했어. <laughs> 어이씨, 야, 위험한데? 가위바위보!
빨리 드세요. 아니 뭐 까는데 뭐 싶은 거야. 뭐.
맛있다. 가자. <laughs> 이거 안 보인다고.
야, 야, 뭐. 야, 이거, 야, 이거. 야, 이거. 빨리 이거 먹어라. 빨리 이거 먹어.
가위바위보. 한번 덤벼라.
가위바위보다!
아, 그거 왜? 가위바위보! 야!
좋아. 덤벼라! 가위바위보! 아니, 많이 남았잖아, 아직. 근데 이거 다 쉬워. 금방 먹을 것 같은데, 나 이제?
제발 너 연습 한 오지 마라.
안 된다. 지면 먹겠다.
나 이건 가위 낼 거야. 심리전으로 간다.
가위?
응.
가위바위보!